이모였던 천추태후가 처음에는 그 신혈사로 보낸 게 어떻게 보면 현종을 불쌍히 여겨서 보낸 것도 없잖아 있어요.
음, 음, 불쌍히 얘기해.
왜냐면 정쟁이 희생이 될까봐.
음, 음,
근데 나중에는 진짜 죽이려고 그럽니다.
음,
왜 그러냐면 일단 목종이 장성에서 이제 장가도 갔고 애도 봐야 되는데 천추태후가 이걸 알았어.
음,
내가 볼 때는 목종이 결정적인 결격 사유가 하나 있어요.
음, 음, 뭐야?
왕으로서. 그러니까 그때 당시 기준으로 왕이라는 거예요.
음.
게이야.
아,
아니, 게이인 게 문제가 아니라
음, 음, 음.
게이인데 자식이 있겠어요?
아, 아니 뭐 그거는 상관없지만 어쨌든 그런 그런 것조차도 시도를 안 한 거지. 그러니까 자신의 그걸 위해서
아니, 그러니까
게이여도 할 수는 있잖아.
할 수는 있는데 어쨌든 어, 어, 어쨌든 자식이 없어.
어, 그러니까 그 그거조차 안 한 거잖아. 음, 그러니까,
근데 당시 고려는 조선보다는 그 조금 자유분방한 국가였단 말이에요.
음, 음,
그래서 재혼을 통해서 왕비가 된 케이스도 있어요.
음,
근데 어쨌든 천추태후가 젊은 나이에 과부가 됐잖아.
음,
근데 김치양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음,
문제는 둘 사이에 아들이 생겼네.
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거야. 김치양의 아들, 천추태후 입장에서 본인 아들이지. 본인 아들을 왕위에 앉히고 싶다.
음,
근데 여기서 걸림돌이 되는 건 누구다? 현종이다. 왜?
음,
절로는 보냈긴 했지만 무슨 살아있잖아.
어, 그렇지.
그러, 그러니까 이제 그 고려사 기록이 있는데 한번 이거 읽어봐 주시겠어요?
존재하니까. 어.
채충순의 고려사 기록.
간악한 무리들이 사람을 보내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술과 음식을 보냈는데 신은 독약을 넣은 것으로 의심하여 먹지 않고 까마귀와 참새에게 주니 까마귀와 참새가 죽어버렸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절박하니 바라옵건대 성상께서 불쌍히 여겨 구원하여 주소서. 태후가 여러 차례 사람을 보내 암살하려 했으며 하루는 내인을 시켜 독약이 든 술과 떡을 보냈다. 내인이 절에 당도해 소군을 만나 몸소 먹이려 했는데 절에 어떤 승려가 소군을 땅굴 속에 숨겨놓고는 소군이 산에 놀러 나갔으니 간 곳을 알 수 없노라고 속임수를 썼다. 내인이 돌아간 뒤 떡을 뜰에 버렸더니 까마귀와 참새가 주워먹고 그대로 죽어버렸다.
아까 내용과 일치하죠?
음,
심지어는 어떤 일도 있었냐면은 여긴 언급이 안 되지만 두 가지 사례가 더 있는데 이 주지스님이 대단한 거예요.
음, 음,
이거는.
음,
하루는 이래도 안 죽으니까 자객을 보내갔으니까 이 자객을 피하기 위해서 굴을 파놨다고 했잖아요.
음, 음, 음,
매번 굴에 숨을 순 없잖아.
그죠.
갑자기 들이닥친 거야.
그, 어,
근데 한옥의 구조 아시죠?
음,
한옥이 땅바닥에 붙어있는 구조에 떠있는 구조예요.
떠 있는 구조죠.
그러니까 그 마루가 있잖아요.
네.
대웅전이 있으면 이 안에서 이 주지 스님하고 옥신각신하고 있는 거야, 자객들이.
음, 음,
자, 근데 이 마루 있죠.
음,
마루 밑으로 기어들어가게 한 거야.
어, 어,
땅굴에 들어갈 시간도 안 돼서. 문제는 이렇게 엎드려 있는데
음,
이 마루만, 마루 위에 바로 자기를 죽일 자객이 칼등 같은 걸로 탕탕 치고 있다고.
음, 어,
애가 여기 엎드려 있고.
음,
얼마나 공포스러워.
그치.
그때 만약에 이게 있었어.
음. 아,
근데 무인 모드가
띠리링, 띠리링.
또는 진동.
응.
아...
바로 그냥,
그러니까 또 한 번은 이런 일도 있었대요. 이것도 주지스님이 대단한데 자객 무리가 쳐들어온 거야.
음,
스님들이 무공으로 물리쳐.
어, 실력자 애들이었구나. 어,
그러니까 이게 조금 다른데요.
네.
이 일의 순서가 조금 다른데 고려는 불교 국가잖아요. 그리고 중앙집권 체제가 아니라 지방분권적인 체제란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지금의 관공서가 해야 될 일들을 사찰들이 담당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중세 유럽도 비슷해요.
음,
수도원들이 그런 역할을 좀 했거든요.
음, 음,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행정적인 업무, 그 출생 기록부 이런 거, 또는 어, 병원 같은 거, 그리고 백성들을 구휼하는 거, 그리고 치안.
음, 음, 음. 치안.
왜냐면 당시 절은 요즘으로 치면은 가장 교통이 좋은 곳에 위치하거나 산에 있거나, 그러면 교통이 좋은데 산이야.
음, 음,
산적들이 많이 들끓을까 안 끌까?
그,
산적들이 있기 너무 좋잖아요.
그쵸.
그걸 방어를 해야지.
음. 근데 오히려 그것 때문에 없지 않을까?
그리고
왜냐면 그, 그 존재가 치안을 할, 하려면 세야 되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그것 때문에 산적들이 더 없어졌지 않을까.
그러니까 일부러 절 자체에서 자체적인 무장 시스템을 만들어 놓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경단 같은 역할을 하는데 지금 치면은 경찰 역할 비스무리한 것들도 물론 그 군대가 없는 건 아니지만 고려 고려가 지방 내까지 완전히 다 장악을 못했으니까 그런 장악을 절이 대신 해줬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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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리고 또 절에 뭔가 물건이 많잖아.
음,
도적들이 쳐들어올 수 있잖아. 그리고 또
범 내려온다. 범이 내려온다. 정림 깊은 골로 대한짐승이 내려온다.
범,
아, 호랑이, 고랑이, 호랑이, 곰.
곰 이런 야생동물들이 또 많잖아. 호환마마 할 때 그 호환.
음,
그러니까 또 지켜야 될 거 아니야.
음,
그래서 무승들이 꼭 필요했었던 존재예요.
음,
그러니까 절마다 다 있진 않아도 어느 정도 있었다고.
음. 큰 절에는 꼭 있었겠구나.
그러니까 신혈사라는 절이 어느 정도 규모의 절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왕자였던 사람을 보내서 받을 정도면은 어느 정도는 좀 규모가 있는 절이었다는 거예요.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거기 스님들이 자기들 때려잡은 거야.
음,
어쨌든 그렇게 살려요.
음,
살렸어. 자, 결국은 목종이 자기 몸이 심상치 않음을 깨달아. 근데 어머니의 움직임도 심상치 않은 것도 깨달아요.
어, 음,
그래서 이제 한번 이 부분도 한번 읽어보세요.
음.
중약 전까지.
하루는 왕이 채충순을 불러 침실로 들어오게 한 후 좌우를 물리치고 과인은 병이 점점 회복되어 가고 있소. 그런데 바깥에서 왕위를 넘보는 사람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는데 경은 알고 있소? 라고 물었다.
한, 이렇게 몸이 점점 안 좋은 걸 알았다가 잠깐 회복이 되니까 최충수를 불러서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음, 음.
자, 한번 그 다음도 읽어봐 주시죠.
나의 병이 점점 위독하여 곧 세상을 뜰 것 같은데 태조의 후손으로는 대량 원군만 남아있소. 경과 최항은 평소 충의를 지닌 신하이니 정성을 다하여 나라를 바로잡고 구원하여 사직을 다른 성에게 주지 않도록 하시오. 라고 당부하였다.
잠깐 몸이 괜찮았다가 다시 나빠진 거야.
음,
그러니까 진짜 제대로 이제 목종을 불러들여야 된다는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다른 성은 김치야.
음,
김씨.
음, 음.
자, 그 다음에 한번
내가 친히 선위하고 싶으니 빨리 보내 늦지 말도록 하시오. 만약 나의 병이 나을 경우에는 성종께서 나를 책봉하였던 전례와 같이 일찌감치 후사를 못 박아 놓으면 왕위를 넘겨다보는 자들이 없을 것이오.
목종이 나약한 이미지는 있어도 왕은 왕이란 말이에요.
음, 음,
정확한 판단을 내린 겁니다.
음,
왕으로서의 수많은 업무와 책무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올바른 후계자한테 물려주는 거잖아요.
음, 그죠.
당시 왕조에서는 핏줄이 굉장히 중요했단 말이에요. 근데 태조 왕건의 후손은 이제 대량왕건, 즉 현종만 남아있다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laughs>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냐면은 단순히 현종만 데려오면 될 게 아니잖아요. 대량원군만 데려오면 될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서북면 도순검사라는 직책을 갖고 있던 강조를 불러들입니다. 강조한테 내가 몸이 좋지 않은데 천추태후와 김치양의 무리가 심상치 않소. 나를 보호하기 위해 군대를 끌고 내려오시오라고 먼저 목종이 강조한테 에스오에스를 한 거예요.
음, 음,
강조 입장에서 왕의 명을 받아들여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죠.
근데 가다 보니까 불안한 거야.
음,
이 명령이 거짓이면 어떡하지?
음,
어.
의심이 갔구나.
어. 그 왕이 오늘 내일 한다는데 만약에 살아있는데 내가 군대 끌고 가서 역적으로 몰아가면 어떡하지?
음,
근데 그래서 군대를 데리고 내려오다가 잠깐 멈춰요. 이때 강조의 아버지가 당시 수도 개경에 있었거든요. 아들이 내려온다는 소식을 듣고 그 자기 부하를 승려로 위장시켜서
음,
목종이 오늘 내일 한다라고 확실히 알려줘요.
음, 음,
강조가 자신감이 생긴 거야. 그래서 김치양 무리를 싹 쓸어버려요.
음,
어. 근데 여기서 강조의 생각이 바뀝니다.
음,
목종을 몰아내고 대량원군 왕에 올리면 난 공신이 되는 거 아니야, 확실히.
음, 음,
그래서 자기를 불려들었던 목종을 폐위시키고 현종을 옹립하게 됩니다.
음, 음,
그래서 천추태후하고 그 목종은 충주 쪽으로 이제 은퇴를 해서 가다가 강조가 자객을 보내서 목종을 죽여버립니다.
음,
근데 천추태후는 또 오래 살았다는 기록이 있어서 여기서 죽진 않고 쭉 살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자, 어쨌든 대량원군이
음,
왕이 됩니다.
음,
왕이 되는데
깨시고 나가 끝내 이기리라.
문제는 거란이 쳐들어왔네.
아,
자, 거란이 쳐들어온 명분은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여진족을 함부로 공격을 했었어요. 고려의 무장들이.
음, 음,
그래서 여진족들이 거란 쪽으로 가서 하소연을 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안 그래도 어, 고려를 칠까 말까 했는데 강조가 목종을 시해했다라는 소식을 듣게 되니까 거란 성종이
음, 음, 음,
이 구실로 쳐들어오는 거야.
음, 음.
어찌 신하가
왕을, 어, 음, 음,
왕을 피살하는가? 내가 천벌을 내리겠다. 근데 잘 생각해봐요. 그 내정간섭 아닙니까?
그쵸.
근데 당시에는 명분이에요, 이게.
그냥 명분을, 어, 그냥 명분.
예, 쳐들어온 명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쳐들어올 명분 일뿐, 뭐, 굳이 뭐,
예, 예, 그랬던 거예요. 자, 그래서 문제는 당시 그 거란 성종은 그 성스럽다 할 때 그 성자거든요.
음,
그리고 고려 성종이나 조선 성종 이룰 성자예요. 근데 이 성자 거란 그 이룰성이든 거룩할 성이든 들어가면은 전성기를 이끈 왕한테 붙여준 묘호 중에 하나예요.
음,
거란의 최전성기를 이끄는 왕이었습니다. 근데 이 사람도 어찌 보면 현종과 비슷하면서도 다른 삶을 살았던 게 어머니가 소작이라는 여인인데 어, 승천태후라는 사람이에요.
음,
근데 이 사람이 과부가 일찍 돼.
음,
그리고 어린 나이에 성종이 왕이 되니까 어머니가 친정을 해요. 이거 비슷하죠?
어,
목종하고 약간 비슷해 이거는. 어.
예,
목종과 현종이 합쳐졌는데 조금 더 진화한 버전인데, 그래서 어머니가 이끌었을 때 일 차 거란전쟁이 일어나요. 고려 때는 고려 성종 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유명한 그 서희, 예, 강동주 죽었고 그 외교담판하고 그래서 잘 끝났어요.
음, 사이, 음,
이 차 거란 전쟁 때는 거란 성종도 이미 성인이고 했기 때문에 친정을 하던 때이기 때문에 직접 병력을 끌고 옵니다. 근데 병력을 보병과 기병 합쳐서 사십만을 데리고 와요.
오,
왕이 친정을 했고.
음,
근데 유목민족 출신이기 때문에 거란족은 대부분이 기병이에요. 어, 보병이 있는 이유는 거의 공선정 때문에. 자, 그러면은 고려는 또 어떻게 싸울 준비가 돼 있었냐? 강조가 원래 서북면 도순검사라고 했잖아요.
음,
그 강동육주 일대를 다 관장한 직책이에요. 지금 지금 평안도 라인의 방어 라인을 담당하고 있는 건데, 고려는 당시 삼십만의 병력이 준비돼 있었습니다.
음, 아, 병에 밀리네요.
근데 우리는 지키는 쪽이잖아.
음, 음,
어떻게 보면 싸울만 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십만을 강조가 직접 이끌고 싸울 준비를 해요.
음,
나머지 십만은 퍼져서 이제 지킬 준비를 하고.
음,
자, 문제는 거란이 이제 싸우다가 흥화지라는 곳에 발이 묶입니다.
음, 음,
그래서 흥화지라는 곳에 포위를 풀고 무로대라는 곳에 이십만의 수비 병력을 남겨요.
음, 음,
왜냐면 보급로를 유지시키기 위해.
음,
이십만이 됐잖아요. 강조는 이제 통주라는 곳까지 오게 됩니다. 통주도 강동육주 중에 하나이고, 그래서 통주라는 곳에서 만나게 돼요. 누가 이겼을까요?
거란?
결과적으로 거란이 이기긴 했는데 처음엔 고려가 이겨요.
음, 음. 어, 그래요?
의외로 잘 싸워.
음,
왜냐면 우리는 고구려 때부터 성이나 산에 의지해서 싸우는 건 어때 우리가?
음,
엄청 잘하잖아.
음,
근데 문제는 통주는 벌판에서 싸웠어.
음.
근데 당시 우리가 검차라는 기병을 저지하는 무기도 있었고 나름 훈련도 잘해서 초반에 잘 싸웠던 거야. 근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뭐야?
이게 다 거란족의 기만 전술이었습니다.
아, 아, 전술이었구나. 그냥 너네 이겼어라는 걸 보여주기 위한.
그것보다는 보통 근현대에는, 아, 전근대에는 병력을 보통 세 개로 나눠요.
음,
요즘도 비슷한데 중군이 있고, 중군 말 그대로 중앙이고 좌군과 우군으로 나뉩니다. 또는 좌익 우익이라고 하죠.
음,
세 군데로 나누는 거는 병법의 정석이야.
음,
근데 거란 애들도 처음엔 당황했을 거예요. 자기네들 돌격이 먹히지 않으니까. 근데 그래도 또, 또 방법을 찾았는데 여기서 활약을 했던 게 거란의 백전노장이었던 야율분노입니다.
음.
이 야율분노라는 사람은 이 사람이 아직 장군이 되기 전 장교 시절에 삼천의 병력으로 송나라 병력 십만을 농락했던 인물이에요.
오, 엄청난,
장군이 된 지 얼마 안 돼서 젊어, 젊을 때 얘기입니다. 삼만의 병력으로 육십만의 송나라 군대를 괴멸을 시켜버려요.
오, 엄청난 능력자네.
그것도 유목민족이다 보니까 벌판에서.
음, 어,
보통은 다수끼리 붙으면 벌판도 수가 많은 쪽이 유리하잖아요.
뭐, 당연한, 그건 당연한 거고.
근데 숫자가 의미가 없는 명장인 거야, 야율분노는.
어,
근데 문제는 이미 야율분노는 이때 노장이에요.
음,
그러니까 경험치가 없대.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일부러 처음엔 당황을 했겠지만 일부러 고려가 자잘한 승리를 거두게 해준 겁니다.
음, 음,
그러니까 강조도 방심을 한 거야. 그래서 틈이 더 벌어지게 만들어요.
음,
그러니까 한쪽이 공격받는다니까 아 이쪽 공격받으니까 지원해달라 이러니까 강조가 아니다. 더 많은 음식을 먹으려면 더 많은 입을 벌려야 된다. 더 들어오도록 하라.
음, 음, 음,
하지만 날개가 잘려버렸네.
음,
결국은 각개격파를 당합니다.
음,
그래서 강조가 잡혔어요.
음,
그래서 강조는 한 끝까지 항복을 하는데 부장이었던 이현운은 항복을 하는데 이현운이 항복을 하니까 강조가 어떻게 고려의 관리로서 녹을 먹는 놈이 이럴 수 있냐라고 하니까 강조를 자기 신하로 만들고 싶었던 거야.
음, 음, 음,
고려 아니 거란 성종은. 그러니까 회유를 해도 안 넘어가니까 능지형에 처해요.
음, 음.
능지형이 뭔지 알아요?
능지가, 능지처참할 때, 예,
예, 맞아요. 근데 능지처참이 어떤 형벌이야?
찢는 거.
몸을 찢는 걸 말하죠.
어,
근데 정확히 말하면 그건 거열형이에요.
음,
능지처참이 너무나도 혹독한 처벌이어서 능지형에 처한다고 해놓고 한 단계 낮춰서 우리가 집행했던 게 거열형이에요.
음, 음,
짐승에 묶어놓고 온몸을 찢어버리는 게.
음,
근데 원래 능지형은 책형이라고도 하는데 뭐냐면은 일단 마약을 먹여요.
음. 마약을 먹여?
먹인 이유가 있어요. 사람의 살가죽을 포를 뜨는 거야.
너무 잔인한데?
근데 사람이 너무 고통이 심하면 쇼크사로 죽거든.
예.
그러니까 마약을 먹이는 거야. 그러니까 고통을 느끼긴 하지만 쇼크 반응을 방지시키는 거지.
아, 와, 너무 잔인하다.
그래서 실제 기록이 그렇게 나왔어요. 강조의 정강이 뼈가 드러났다. 그런데도 이효문한테 침을 뱉고 욕하던 강조가 더 이상 넘어갈 기미가 안 보이니까 얘는 충분히 열심히 잘 싸운 충성스러운 신하고 능력 있는 신하였다. 더 이상 충신을 욕보이지 마라. 죽여줘라.
아, 음,
성종이 인정을 해. 강조는 충신으로 죽긴 죽었어.
음,
근데 문제 현종이야. 유일한 끄나풀이 누구였어? 근데 강조가
음,
죽었어.
음,
있었는데 없어.
어,
어떻게 해야 돼?
방법이 없지.
난감하네, 난감하네, 난감만 해.